당신이 수년간 현실 창조와 끌어당김의 법칙을 공부해왔지만 왜 여전히 원하는 삶이 눈앞에 펼쳐지지 않는지 궁금해한 적 있나요? 긍정적인 생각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을 어쩌면 이미 몸으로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모든 규칙을 따랐습니다. 소망을 명확히 하고 비전 보드를 만들고 매일 아침 확언을 외쳤죠. 하지만 당신의 현실은 끈질기게 과거의 모습을 고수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의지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배운 모든 가르침의 결정적인 한 단계, 바로 현실을 창조하는 메커니즘의 핵심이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가르침은 의도라는 씨앗을 심는 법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씨앗이 어떻게 단단한 현실이라는 열매로 열리는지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그 빠진 고리는 바로 붕괴입니다. 양자물리학에서 말하는 파동함수 붕괴, 즉 무한한 가능성 중 하나가 당신의 관찰을 통해 실제 현실로 굳어지는 과정 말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소망을 우주로 쏘아 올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매 순간 당신의 존재 상태 그 자체로 무한한 가능성의 장에서 하나의 현실을 선택하고 결정짓는 강력한 창조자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이 그저 생각만으로 현실을 바꾸려는 헛된 노력에서 벗어나 당신의 몸과 신경계, 잠재의식 전체를 활용해 원하는 현실을 붕괴시키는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희망사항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물리학이며 신경과학이고 당신이 잃어버렸던 본래의 창조 능력을 되찾는 여정의 시작입니다. 당신이 놓치고 있던 비밀, 그 핵심에는 붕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양자물리학의 이중슬릿 실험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전자는 관찰하기 전까지는 파동처럼 모든 곳에 동시에 존재하다가 우리가 그것을 관찰하는 순간 입자로 붕괴하여 하나의 위치에 고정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관찰자 효과입니다. 이 원리는 당신의 현실 창조 과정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당신의 모든 소망, 즉 더 풍요로운 삶, 사랑하는 관계, 건강한 몸은 이미 양자장 안에 무한한 가능성의 파동으로 존재합니다.
그것들은 잠재력일 뿐 아직 현실이 아닙니다. 여기서 의도나 시각화는 당신이 어떤 가능성을 향해 주의를 기울일지 방향을 설정하는 첫 단계에 불과합니다. 진짜 게임은 그 다음부터 시작됩니다. 붕괴는 당신의 생각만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체화된 상태에 의해 결정됩니다. 즉, 당신의 정체성, 감정, 그리고 신경계의 총합이 지금 이 순간 어떤 주파수를 방출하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를 시각화하면서도 몸으로는 결핍을 느끼고 사랑을 그리면서도 신경계는 외로움이라는 익숙한 패턴에 갇혀 있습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강력하고 일관된 신호가 바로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매 순간 붕괴시키고 있는 현실입니다. 따라서 문제는 더 간절히 원하거나 더 생생하게 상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당신의 존재 상태가 당신의 소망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존재 그 자체를 현실로 경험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그토록 간절히 원하는 변화 대신 익숙한 고통과 결핍을 계속해서 현실로 만들어내는 걸까요? 답은 당신의 잠재의식과 자율신경계에 있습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의 하루 중 구십오 퍼센트는 잠재의식에 의해 지배됩니다. 잠재의식은 과거의 경험, 특히 강렬한 감정이 동반된 기억들로 프로그래밍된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와 같습니다. 당신이 어릴 적 돈 때문에 부모님이 다투는 것을 보았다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돈은 위험하고 고통스러운 것이라고 기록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의 연인에게 큰 상처를 받았다면 사랑은 결국 상처로 끝난다는 신념이 깊이 새겨졌을 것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당신의 생각이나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율신경계를 통해 당신의 몸을 통제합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나는 풍요롭다고 외칠 때 당신의 몸은 과거의 기억에 기반하여 미세한 불안과 긴장을 만들어냅니다. 심장 박동이 미세하게 빨라지고 코르티솔 수치가 올라가며 몸은 생존 모드로 전환됩니다. 바로 이 체화된 불일치가 양자장에 혼합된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머리는 풍요를 말하지만 몸은 결핍과 생존을 비명처럼 외치고 있는 상태죠.
양자장은 당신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가 내뿜는 에너지, 즉 당신의 주파수에 공명합니다. 당신의 지배적인 존재 상태가 두려움과 결핍이라면 양자장은 그와 일치하는 현실, 즉 두려움과 결핍을 증명하는 사건과 상황들을 당신 앞에 붕괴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자신의 감옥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메커니즘입니다. 변화는 당신의 정체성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감정적 기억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고 당신의 몸이 새로운 미래를 현실로 믿게 만들 수 있는 설계자입니다. 진정한 현실 창조는 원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에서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나로 존재하는 것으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방식이 아니라 당신의 정체성 자체를 바꾸는 깊은 내면 작업입니다. 당신은 부자가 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부자인 사람처럼 느끼고 행동해야 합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관계를 찾는 것이 아니라 이미 충만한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으로서의 존재 상태를 체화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으로 구한 것은 받은 줄로 여기라와 베단타 철학에서 강조하는 내가 곧 그것이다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이 원리는 후선유전학으로도 뒷받침됩니다. 당신의 감정과 신념은 화학적 신호를 생성하여 디엔에이의 발현을 조절합니다. 당신이 미래의 감사를 지금 이 순간 실제로 느낄 때 당신의 몸은 말 그대로 새로운 유전자를 켜고 과거의 생존 유전자를 끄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몸은 더 이상 미래의 사건을 기다리지 않고 그 사건이 이미 일어난 것처럼 생물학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의 핵심 메커니즘은 바로 coherence, 즉 일관성입니다. 당신의 뇌 생각과 심장, 감정, 이 조화를 이룰 때 당신은 강력하고 일관된 전자기, 신호를 양자장으로 방출하게 됩니다. 뇌와 심장이 일관성을 이루면 당신의 자율신경계는 균형을 되찾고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 대신 성장과 회복에 관련된 화학물질을 생성합니다.
이 coherent한 상태야말로 당신의 의도를 현실로 붕괴시키는 가장 강력한 동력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이 상태를 몇 분간의 명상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가 당신의 새로운 일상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미래를 상상하는 것을 넘어 그 미래를 연습하고 리허설하여 당신의 몸과 잠재의식이 그것을 이미 알려진 현실로 받아들이게 만드십시오. 당신이 바로 당신이 기다리던 변화 그 자체입니다. 당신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생각과 감정, 몸이 일치해야 한다는 것, 즉 coherence가 중요하다는 것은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머리로는 미래를 그리지만 심장은 여전히 과거의 불안과 상처에 묶여 있습니다. 이 불일치, 이 내면의 전쟁을 어떻게 끝낼 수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하는 지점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설득하는 데 실패합니다. 당신의 몸은 논리나 이성이 아닌 감정적 경험에 의해 움직이는 동물적인 부분입니다. 수십 년간 결핍과 불안이라는 감정적 식단에 길들여진 몸은 풍요와 안정이라는 새로운 감정을 낯설고 위험한 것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노력할수록 당신의 신경계는 익숙한 과거의 부정적 상태로 돌아가려는 강력한 저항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의지력의 문제가 아니라 생물학적 중독의 문제입니다. 당신의 몸은 말 그대로 과거의 감정적 상태를 유발하는 화학 물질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중독에서 벗어나 몸을 새로운 미래의 동반자로 만들 수 있을까요? 해답은 당신의 몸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몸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뇌는 실제 경험과 생생한 상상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눈을 감고 원하는 미래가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모든 감각을 동원하여 느낄 때 당신의 뇌는 새로운 신경 회로를 연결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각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경학적 리허설입니다. 당신은 미래에 당신이 느끼게 될 감사를 미리 당겨와 지금 이 순간 실제로 느껴야 합니다. 성공의 환희를, 사랑받는 충만함을, 건강한 몸의 활력을 지금 당신의 심장에서부터 온몸으로 퍼져나가게 해야 합니다.
이 감정적 경험이 반복될수록 당신의 몸은 그 감정을 만들어내는 화학물질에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과거의 생존 감정 대신 창조와 확장의 감정이 당신 몸의 새로운 기준, 새로운 항상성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개인적 현실이 양자장의 무한한 가능성과 공명하기 시작하는 지점입니다. 당신의 일관된 존재 상태는 더 이상 질문이 아니라 우주가 응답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명령이 됩니다. 이제 이론을 넘어서 당신의 삶을 바꿀 구체적인 실천 도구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은 일시적인 기분 전환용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 상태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새로운 정체성을 당신의 몸에 각인시키기 위한 신경학적 훈련입니다. 첫 번째는 coherent 호흡입니다. 오 초간 숨을 들이쉬고 오 초간 내쉬는 것을 반복하며 당신의 의식을 심장 주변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감사, 사랑, 기쁨과 같은 고양된 감정을 의도적으로 불러일으키세요. 이 간단한 행위는 당신의 심박 변이도를 조절하여 뇌와 심장을 coherent한 상태로 만듭니다. 스트레스 상태의 교감 신경계가 안정 상태의 부교감 신경계로 전환되면서 당신의 몸은 생존 모드에서 벗어나 창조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것을 하루에 단 십 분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하세요. 두 번째는 상상을 통한 리허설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림을 보는 것이 아니라 포디 영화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원하는 미래가 이루어진 순간을 선택하고 그 장면 속에 들어가세요. 무엇이 보이나요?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어떤 냄새가 나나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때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나요? 그 감정을 최대한 증폭시켜 온몸으로 느끼세요. 당신의 몸이 그 미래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완전히 믿을 때까지 반복하세요. 세 번째는 잠들기 전 체화입니다. 잠들기 직전 당신의 뇌는 의식과 잠재의식의 문이 열리는 세타 뇌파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때가 바로 잠재의식을 프로그래밍할 황금 시간입니다.
침대에 누워 이미 소망이 이루어진 당신으로서 잠드세요. 성공한 사업가로서, 사랑하는 파트너의 곁에서 완벽하게 건강한 몸으로 잠드는 느낌을 온전히 체화하세요. 잠재의식은 당신이 잠든 동안 그 새로운 정체성을 밤새도록 처리하고 현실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 습관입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당신의 일상에 통합하세요. 만약 풍요로운 당신이라면 아침에 일어나서 어떻게 행동할까요? 아마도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죠. 지금 당장 그렇게 하세요. 사랑받는 당신이라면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까요? 아마도 더 열린 마음과 친절함으로 대하겠죠. 지금 당장 그렇게 행동하세요. 이 작은 행동들이 당신의 잠재의식에 나는 이미 그런 사람이다 라는 강력한 증거를 계속해서 보내줍니다. 이 네 가지 도구를 당신의 일상에 통합하여 현실 창조를 가끔 하는 실천에서 당신이라는 존재 그 자체로 만드십시오. 댓글에 당신이 오늘 당장 시작할 한 가지 실천법을 적어주세요. 당신의 선언이 당신의 새로운 현실을 붕괴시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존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당신은 반드시 강력한 저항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익숙한 과거의 감정적 패턴으로 당신을 끌어당기려고 할 것입니다. 의심, 두려움, 조급함이 안개처럼 피어오를 것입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언제쯤 현실이 변하는 거지? 하는 생각이 당신을 괴롭힐 겁니다. 이것은 당신이 무언가 잘못하고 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과 마음이 변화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오래된 자아가 죽어가면서 보내는 마지막 저항인 셈이죠. 이 순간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 감정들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을 판단 없이 알아차리고 마치 흘러가는 구름처럼 지켜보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 감정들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감정들을 알아차리는 의식입니다. 의심이 올라올 때, 아, 의심이라는 프로그램이 작동하고 있구나 라고 인식하고 다시 당신의 의식을 심장으로 가져와 코히런트 호흡을 하세요.
조급함이 느껴질 때 이것은 과거의 생존 프로그램일 뿐이다 라고 인정하고 당신의 미래가 이미 완성되었음을 상기하며 감사함을 느끼세요. 중요한 것은 외부 세계가 당신의 내면 상태를 증명해 주기를 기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낡은 창조 모델입니다. 새로운 모델에서 당신은 원인이고 외부 세계는 결과입니다. 당신이 먼저 변해야 세상이 변합니다. 당신의 감각이 뭐라고 말하든, 당신의 은행 잔고가 얼마를 보여주든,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이 당신은 당신의 내면에서 선택한 새로운 존재 상태를 끈질기게 유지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이미 존재하는 것처럼 여기는 기술입니다. 당신은 파동을 붕괴시켜 입자로 만드는 관찰자입니다. 당신의 시선이 흔들리는 순간 파동은 다시 흩어지고 맙니다. 당신의 일은 외부 환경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 상태로 외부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은 더 이상 현실의 희생자가 아니라 현실의 주인이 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저항의 시기는 당신의 근육을 키우는 훈련 기간과 같습니다. 이 시기를 통과할 때 당신의 새로운 존재 상태는 더 이상 노력이 아닌 자연스러운 당신의 본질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현실 창조에 대한 낡은 패러다임을 무너뜨리고 양자물리학과 신경과학에 기반한 새로운 모델을 탐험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우주에 소원을 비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님을 압니다. 당신은 매 순간 당신의 체화된 존재 상태로 무한한 가능성의 양자장에서 하나의 현실을 선택하고 붕괴시키는 강력한 창조자입니다. 문제는 무엇을 원하는가가 아니라 당신은 누구인가입니다. 당신은 결핍을 느끼며 풍요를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풍요로운 존재 그 자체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 감정, 몸을 일치시키는 코히런스를 통해 양자장에 명확하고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당신의 뇌와 심장이 조화를 이룰 때 당신의 개인적인 의지는 우주의 보편적인 지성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당신은 코히런트 호흡, 상상을 통한 리허설, 잠들기 전 체화, 그리고 마이크로 습관이라는 구체적인 도구들을 통해 이 새로운 정체성을 당신의 생물학적 시스템에 각인시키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룻밤에 이루어지는 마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낡은 자아를 벗어던지고 진정한 당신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룩한 과정입니다. 의심과 저항이 찾아올 때마다 그것이 변화의 증거임을 기억하십시오. 외부 세계가 변하기를 기다리지 말고 당신이 먼저 변하십시오. 당신이 바로 당신이 기다리던 변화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이 지식을 그저 또 하나의 흥미로운 정보로 남겨둘 것인가요? 아니면 오늘 당장 당신의 삶을 바꾸는 실천으로 옮길 것인가요? 당신 안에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현실을 창조할 힘이 잠들어 있습니다. 이제 그 힘을 깨울 시간입니다. 당신의 위대함을 기억하고 당신의 미래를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당신이 원하는 현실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존재로 붕괴시키십시오. 당신의 여정을 응원합니다.